아,
몇 시에 일어났어?
유니는 몇 시에 일어나? 아, 아홉 시? 아홉 시인가?
저녁?
응.
와, 진짜 늦게 일어났다.
그래서 지금은 하품은 나오는데 안 졸리긴 해.
아, 하품은 나오는데 안 졸리다.
아까 순두부 먹었는데 너무 매웠어. 난 한국 한국 가면은 매운 음식 많잖아.
순두부?
유니다.
그래서 매운 거를 잘 먹을 수 있게 한국 가기 전에 불닭볶음면 먹는 반성하려고 그 한 개 다 먹는.
응. 가능할까?
그 핑크색이 괜찮대.
응.
핑크색이 그 그렇게
아, 까르보 불닭.
음
한번 해봐. 까르보 불닭. 볶음면.
카르보 불닭 볶음면.
오, 잘하는데?
오호! 아니, 유니를 그렇게 쉽지 보지 말라니까.
그, 로제, 로제 맛이잖아. 그거 약간.
어.
그건 좀 쉽긴 하지.
근데 저 한 번 저번에 먹, 먹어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다 아니야, 매웠어.
응. 그렇게 안 맵잖아. 그래?
샤좀 매운 거 잘 먹어?
나 최근에 그거 먹어봤어. 그 일본의 그 엄청 매운 도깨비 오니라면 있지.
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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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나 그거 먹어봤거든? 아, 근데 그거는 그 매운 걸 떠나서 그 맛이 없던데?
매웠어?
<laughs> 아니, 진짜로. 아니, 맛 자체가 이상해, 좀.
<laughs> 그래서 다 안 먹었구나.
그 약간, 그리고 매운맛이 그 말이 안 되는 매운맛이야. 그 약간 억지로 매워. 억맵.
아, 엉맵, 엉맵.
어, 억맵. 음.
그건 좀 싫으네. 아, 근데 지금도 순두부라도 매워하는데 한국 가면 어떻게 되는지.
음. 순두부 정도면 이제 우리 정도면 약간 아 시원하다 하면서 얼큰하네 하면서 그냥 그냥 매워하지 않고 먹을 것 같긴 해.
어,
어.
먹을 수 있을까?
순두부랑 같이 먹으면 안 맵지 않아? 순두부찌개는?
아, 근데, 음, 모르겠다.
근데 그렇게 매운 음식만 있는 게 아니라 오히려 좀 안 매운 음식이 더 많다면 많아.
<laughs> 그거도 맞지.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 싫어하냐? 구독 안 하냐? 안 해주냐?